예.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장한식 마스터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어디 사세요?
네, 저는 지금 부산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부산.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부산 가본 지도 한 2, 3년 된 것 같습니다. 부산에 세미나를 갈 때 갔다 오고, 그러니까 한 2년 된 것 같으네요. 예. 요즘 부산 부동산 경기 어때요?
아, 네. 많이 안 좋아요.
많이 안 좋아요?
네,
그래도 이번에 저기 국토부에서도 발표도 하고, 부산시에서도 또 발표했고, 기획재정부에서도 발표한 내용들 보면 올해부터는 많이 좋아질 것 같고, 예, 부산 그 남해, 거제, 뭐 창원 이쪽으로 해서 조선 사업도 많이 또 부흥시키잖아요.
네, 네,
그죠?
네.
예, 앞으로 올해부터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럼 이사님, 제가 부산 해운대 쪽에 거주 중인데요.
예, 예,
작년부터 해가지고 좀 많이 안 좋아서, 어, 저, 좀 그냥 저도 앞으로 매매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예. 해운대는 팔면 안 돼요. 팔지 마세요.
아, 아, 네.
예,
일단은 뭐 제가 막 손해보고 막 억지로 팔려고 할 필요는 없을까요? 지금 상황이 안 좋더라도?
예, 예. 굳이 팔 필요 없습니다. 예, 해운대는 팔 필요 없어요.
아,
좋아지면 좋아지졌지 나빠지진 않아요. 예, 지금보다 나빠지지 않습니다.
네. 이사님, 그럼 제가 혹시 이거를 그러면 월세를 받으면요. 부산 해운대 집을.
예.
그거는 괜찮은가요?
지금 해운대 살고 계신다면서요?
예, 제가 다른 데로 좀 이게 집이 너무 커서요.
예, 예,
그래도 이제 해운대 쪽이고 하니까 월세 수요가 있어서 월세를 놓고 제가 조금 그 돈을 좀 융통을 하려고 좀 작은 평수로 저는 전세로 이사를 가던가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괜찮은가요?
예, 예. 그러셔도 좋죠.
일단은 보유를 하고 월세를 놓고 움직일까요? 전세로?
그렇죠.
작은 평수로?
부산 안에서 그렇게 움직이셔도 됩니다. 예, 예.
아, 예, 팔지는 말까요?
팔지 마세요. 예, 예.
아, 네.
그러니까 오늘 그 인사하다가 부산 얘기 나왔는데 오늘 뭐 상담하려고 하는 내용이 부산이에요?
그러면,
아니면 어디예요?
아, 네. 제가 지금 부산의 해운대 쪽에 그 아파트에 거주를 하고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제가 서울에 여의도에 대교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아, 여의도 대교 63빌딩 옆에 있는 거 장미아파트.
네, 네. 그 여의도, 예, 여의도 여고 바로 뒤에요.
장미아파트 뒤에. 그죠? 장미아파트 뒤에.
네.
알아요, 알아요.
3부 공작 3부 옆에 여의도 여자고등학교 옆에 대교.
그,
예. 대교 찾았어요.
네,
예. 대교.
네, 네, 네.
예.
제가, 예, 제가 그걸 2004년도에,
예.
2004년도부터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예.
제가 이 아파트는 팔 생각이 없어요.
예.
그런데 이거를 그럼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서 나중에 장기 보유 그거 혜택 보는 게 나은가요?
네.
아니면,
예.
다른 것들을 갖고 있는 거 다른 것들을 임대사업자 내서 이거를 나중에 비과세 혜택을 받는 게 나을까요?
예.
이게 지금 가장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그 차액이 커서요.
네. 몇 평인데요?
26평입니다.
26평. 26평이면 지금 가격으로 따지면은 한 14억, 예?
13억 정도?
13억, 14억?
13억, 예, 예, 예.
예, 13억, 14억. 최근에 조금 떨어지긴 했어요. 한 15억, 16억까지 올라갔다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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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한 12억 정도, 예, 12, 13 정도, 예.
예, 예. 그러니까 2004년도부터 보유했으면 지금 한 15년 정도, 그죠?
네, 네,
보유한 거잖아요. 15년을 보유를 했는데, 지금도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네, 네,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가 있는데, 2022년 1월 1일부터 만약에 이거를 판다 그러면 다 주택자, 여긴 또 조정 대상지역, 투기지역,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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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때 가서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못 받아요.
네,
그러니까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으려면,
네,
주택임대 사업자 등록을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예. 근데 주택임대 사업자 등록을 해가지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으려면
네,
8년짜리 이상은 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옛날이 아니고 작년까지만 해도 준공공 임대 아파트 등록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이름이 바뀌어요.
네, 네, 네,
예, 장기 일반, 예, 장기 일반 민간 임대, 민간 임대주택 이런 이 이름으로 바뀌니까 이게 8년짜리란 말이에요.
네, 네, 네,
예, 요거를 등록을 하십시오. 그리고 지금 부산도 집이 있고 또 다른 데 또 있어요?
네, 네.
아, 네. 제가 지금 마포 쪽에 재개발 지역에 주택이 하나 있습니다.
재개발이면은 뭐 다세대, 뭐 단독?
네. 다세대예요.
다세대. 그러면 지금 집이 여러 채이기 때문에 또 이 대교가 2004년도부터 갖고 있었으면 적어도 안 올라도 7, 8억 올랐어요.
네. 네. 네, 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를 많이 내야 됩니다.
네.
다주택자는.
네, 네.
지금 이거를 팔면, 맨 먼저 팔면 최소한 62%가 양도세예요.
네, 네.
그러니까 다 세금으로 나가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여의도 이 63빌딩 주변으로 해서 이게 전부 다 재건축이에요.
네. 네.
재건축.
네, 네.
그죠?
네.
거기다가 작년에 서울시장도 발표를 했었지만은 용산하고 여의도하고 묶어서 통합 개발하는 것도 지금 구상 중이지요. 그죠?
네. 네.
재건축하면 여기가 서울 3도심 중에 한 곳이잖아요. 그죠?
네.
여의도란 말이에요. 여의도. 여기는 직장을 만들고 산업단지를 만들면 이렇게 국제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 동네란 말이에요.
네.
예, 국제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데가 몇 군데 없습니다.
네, 네.
강남역, 그 다음에 용산, 여의도, 예?
네.
또 있나? 없어요. 몇 군데 없습니다. 이거 국제라는 타이틀 갖고 있는 데가. 이런 데가 경제도시예요.
네.
경제도시. 경제도시. 그러니까 이런 데는 앞으로 직장인들이 자꾸 늘어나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러니까 주택 수요가 많아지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의도는 전국에서 집을 하나 살려고, 예? 생각하고 있는 지역. 예, 그래서 앞으로 여기가 재건축이 되면 아파트 가격이 지금보다도 훨씬 더 오를 수 있는 지역이죠.
네.
그러니까 일단 무조건 보유. 보유하고 나중에 팔을 때 양도소득세 감면 받으려면 지금 현행법을 적용받으니까, 그죠?
네.
예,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하십시오. 그리고 기왕이면 다른 것들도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모두 하십시오. 서울에 있는 것들은. 지금 부산에 거주하고 계시니까.
그러면 지금 거주주택은 그냥 놔두고요.
예.
그 다른 것들은 두 개 다 임대사업자를 낼까요?
네, 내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뭐 재개발하고 있는 거, 예?
아, 네,
재개발하는 거는 언제 얘가 철거될지 모르잖아요.
네,
그리고 공사하고 신축하고, 그죠?
네,
네, 모두 다 이 재개발이나 재건축이든 주택임대 사업자 등록을 하면 현재 주택에서 철거하고 나중에 새 집이 오더라도 임대 사업을 계속해서 나중에 한다면 임대 사업 기간을 인정을 다 해주니까요.
네, 네, 네.
예, 무조건 예, 임대 사업자 등록하십시오. 어디 갔든. 예, 주임세.
그러면 나중에 그 여의도 아파트를 놔둬서 비과세 혜택 받는 것보다 일단은 임대사업자를 내는 게 나은가요?
네.
팔 생각이 없다면?
여의도는
네.
일단은 이렇게 잘 안 떠죠. 예. 여의도는 비과세 혜택을 못 받아요.
아, 못 받아요, 어차피?
저거 한 채만 갖고 있어도 비과세 혜택은 안 돼요. 왜냐면 매매가 실거래가가 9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9억 넘는 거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야 돼요.
아, 네. 그래서 어차피 비과세 혜택은 못 받아요?
예, 그런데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8년짜리 장기 일반 민영 그 임대주택 등록을 하시면 최대 70%까지 해주잖아요, 앞으로.
네. 네, 네.
그쵸?
네.
그 70% 혜택을 준다는 거는 어마어마한 거니까.
네.
예, 그래서 제가 등록을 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아, 네.
예, 안 그러면 나중에 물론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받긴 하지만, 예?
네, 네.
예, 이 주택임대 사업자 등록하는 게 훨씬 더 혜택이 크다. 어차피 계속 갖고 갈 거 아닙니까?
아, 네.
그죠?
네, 네.
예, 그리고 나중에 팔기 전에, 예, 또 서울에 와서 또 살 수도 있고, 그죠?
네. 그럼 어차피 비과세 혜택을 못 받는 집이기 때문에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는 게 나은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무조건 하십시오.
아, 다, 아, 예. 그러니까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없는 집이네요.
예, 애시당초, 예, 대상이 아니에요.
아, 네.
네.
그러면 일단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는 게 저한테는 가장 유리한 방법이죠.
예, 그렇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이사님, 제가 마포구의 재개발 주택을 뭐 그냥 여러 가지 <laughs> 이유로 그냥 뭐 팔까 어쩔까 생각 중인데 그거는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요?
예. 네. 아, 지금 45분이 지났어요. 다음 분 한 분을 해드려야 돼서 마포 재개발 건은
네. 이것만, 예. 네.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연결할게요. 그러면.
아,
괜찮으시겠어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왜냐하면 마포 재개발은 좀 복잡해요.
네.
그리고 얘기를 하다 보면 그거는 이게 뭐 한 10분 갖고 얘기가 안 돼요. 예.
아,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다음 분을 위해서 오늘 시간 안에 이제 한정적으로, 예, 예.
네. 네, 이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집을 또 여러 채 갖고 계신 분도 계십니다. 예, 이번에 그 부산에 12월 31일 날 보면은 조정 대상 지역 일부 조정이 됐는데 해운대가 그냥 남아있죠. 예, 그래서 해운대도 조정 대상 지역이다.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어 놓으니까 풀어놓는다 그러면 오르죠. 그리고 해운대가 앞으로 계속 또 개발을 하고 있고, 예, 부산을 비롯해서 뭐 창원 또 거제 이쪽으로, 예, 정부가 관광 특구도 개발도 하고 조선 사업도 부활시키고, 예, 어마어마한 또 자금력을 투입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산 지역도 살아난다. 예, 살아날 거를 예상하고 조정 대상 지역에서 안 풀어주는 거예요. 예. 그럴 때는 월세로 돌리는 게 또 좋죠.